네, 안녕하세요. 필통유학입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도 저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요. <laughs> 지금 오랜만에 EV 라메르 캠퍼스에 왔어요. 사실 아직도 오픈 전입니다. <laughs> 지난번 영상을 봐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지난번 때는 이제 소프트 오프닝, 가오픈을 진행했었고요. 지금은 그랜드 오픈, 이제 정규 오픈을 기다리고 있는 학원입니다. 지금 비가 오지만 그래도 지난번이랑 어떻게 조금 달라졌는지 후다닥 보여드릴게요. 아마 지난번 영상이랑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다가오는 1월 이제 저희 필통유학 한국 분들이 EV 라메르 캠퍼스로 와주실 계획이시니까 한번 오픈 전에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맨투맨 강의실들이 있는 장소고요. 정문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강의실이 있어요. EV 본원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길게 빠져있는 강의실 구조예요. 강의실은 총 50개가 있다고 하고요. 본원과 동일하게 수업은 45분씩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아직 이제 뭐 좀 계속 준비 중인 모습들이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는 다 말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을 예정이고요. 라메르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EV 파워 스피킹이랑 주니어 캠프, 가족연수를 위주로 진행하게 될 캠퍼스예요. 혹시나 뭐 IELTS라든지 아니면 원어민 선생님 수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EV 본원 시티 캠퍼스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당연히 이제 라메르 캠퍼스 먼저 등록하시고 시티 캠퍼스로 이동하시고 그렇게 등록도 가능하니까요. 저희 필통유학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2층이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강의실, 그룹 강의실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아마 선생님들 이제 트레이닝하고 아마 자습실 용도처럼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고요. 보시면은 6명짜리 강의실이랑 8명짜리 강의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의자 6개 있고, 자, 칠판도 아마 지난번 영상이랑 봤을 때 아마 변경이 된 것 같아요. 6명 강의실, 8명 강의실, 중그룹, 대그룹 수업이 있고요. 자, 아직 뭐 새 거라서 깔끔하다, 이거는 뭐 어느 분도 부정하지 못하는 사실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 2층으로 가면은 옥상 루프탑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자, 비가 오죠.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래도 후다닥 내려가 볼까 싶긴 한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자, 2층으로 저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는데 저길로 내려가서 바로 옆에 보이는 건물이 기숙사예요. 그래서 기숙사로 연결이 됩니다. 그 부분 알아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다시 1층으로 내려가서 다음 시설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EV 어학원 여기 라메르 캠퍼스는 뜻이 제 기억에 뭐였더라? 바다, 오션?
하늘.
하늘?
바다, 바다.
<laughs> 바다? <laughs> 네, 네, 프랑스어로 바다라는 의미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어.
그래서 정문에서 앞에 보시면은 이제 약간 강처럼 펼쳐져 있는 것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또 비가 와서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너무 안타까운데 직접 오시게 되면은 학원 앞에 이렇게 강가 같은 게 있고요. 여기가 막탄 어학원 중에서는 SM 시사이드랑 가장 가까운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로 한 10분?
15분.
15분 정도 가면 되고요. 셔틀버스도 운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선생님들 트레이닝하고 이제 장소가 넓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신입생분들 오리엔테이션이나 입학시험 같은 거 진행할 장소이고요. 자, 여기는 식당입니다. 하루에 3식 제공이 되고요.
한 번에 80명.
한 번에 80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큰 규모예요. 왜냐면은 EV 라메르 캠퍼스의 전체 정원이 80명에서 최대 100명까지로 생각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그래서 한 번에 80명이 수용하다라는 거는 전체 학생이 한 번에 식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말이라 공휴일에도 하루에 3식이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요. 굳이 뭐 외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수영장이 있습니다. 아마 지난번 영상에서는 날씨가 좋아서 더 깔끔하게 잘 보였을 거예요. 자, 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층 그 강의실에서 하늘다리로 넘어오면 이렇게 기숙사로 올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매점 겸 카페인데요. 지금 약간 영업시간이 아니라서 문을 닫고 있고요. 여기 앞에는 지금 playroom으로 계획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플레이룸. 네.
그래서 뭐 탁구장 그리고 뭐 이것저것 액티비티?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본원과 비슷한 느낌으로 할 예정입니다.
아, 네, 본원에도 EV 본원에 사실 너무 막 많잖아요. 뭐 농구도 있고 테이블, 네.
다트,
그래서 그런 것들 저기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여기에 일단 네, 샘플 방을 한번 볼게요.
2인실.
2인실이고요. 자, 화장실이 이렇게 샤워부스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있고 드라이기 기본적으로 있으니까요. 짐 챙기실 때 드라이기 안 챙기셔도 될 것 같고, 자, 미니 금고도 있으니까요. 귀중품 같은 거 맡기실 수 있고요. 냉장고랑 2인실이니까 당연히 침대가 두 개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침대 옆에 콘센트가 있는데 보시면은 USB 타입도 있고 C 타입도 꼽을 수 있게 세심하게 준비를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이 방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가장 인기가 많을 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보시면은 풀 억세스 룸이에요. 바로 나가자마자 이렇게 수영장으로 풍덩 뛰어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가족연수분들이 특히나 좋아하시겠지만 이거는 성인연수분들도 너무나 좋아하실 만한 구조인 것 같아요. 1층의 수영장 라인 쪽은 다 이렇게 1인실 또는 2인실로 풀 억세스 룸이고요. 침대가 두 개인데 만약에 1인실로 등록하신다 해도 침대는 따로 빼지 않으실 계획이시라고 해요. 그냥 넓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공용 화장실.
선생님들.
아, 선생님들 <laughs> 공용 화장실. 근데 학생분들은 사실 각자의 방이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을 많이 안 하실 거예요. 그래도 선생님들도 이렇게 넓은 화장실에서 이렇게 근무를 하는 최고의 근무 조건이 아닌가 <laughs> 싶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로비가 있고요. 언제쯤 이게 한국은 아마 제 기억에는 1월 달에 오픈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미리미리 등록을 해주셔야, 왜냐면 1월달, 2월달에는 학생분들 방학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미리 등록을 해주셔야 기숙사 공실을 하실 수 있고요.
1실.
자, 여기는 3인실이에요. 여기는 수영장 반대편 뒤쪽 라인이고요. 뭐 화장실 아까 샤워부스 똑같이 돼 있고 3인실이니까 침대 3개, 책상 3개, 뭐 냉장고도 있고, 이 반대편 수영장 반대편 라인은 1층에 이렇게 뭐랄까 창고 같은 네, 이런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뭐 여러분들 짐 같은 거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벽으로 같이 있어요.
각 방에서 와이파이 사용 당연히 가능하고요. 네, 위에 보시면은 와이파이 라우터 저거예요.
네.
방마다 있고요. 자, 방 청소랑 빨래 같은 경우에는 청소는 일주일에 2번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빨래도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네.
자, 그래서 지금 강의실 지나서 식당 지났고 1층 로비 지나서 방 2개 갔고요. 계속 직진하면 헬스장이 나옵니다. 헬스장도 한번 볼게요. 헬스장이 생각보다 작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요. 저게 천국의 계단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네, 천국의 계단 있고 이 무동력 트레드밀, 이거 뭐죠? 이게 러닝머신? 네, 있고 여기 이렇게 덤벨들이 있는데 제일 무거운 게 30kg까지 있는 것 같아요.
러닝머신, 덤벨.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운동하시는 또 특히나 성인 남자분들 경우에는 이렇게 규모가 좀 작네라고 실망하실 수는 있지만 있을 만한 무게 치실 수 다 있어요. 이것도 30kg까지 있고, 대신 이제 무거운 기구들이 많으니까 주니어 친구들은 약간 조심해서 성인 보호자분들 보호 아래 같이 이용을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2층으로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방이 40개, 기숙사 방이 40개가 있고요.
네.
1인실부터 4인실까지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수영장 쪽 1층 수영장은 다 풀 억세스 룸으로 되어 있고요. 수영장 반대편 라인은 아까 벽이 있는 그 창고처럼 베란다가 있고요. 2층은 또 달라요. 느낌이 또 다릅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면, 참고로 4인실까지 있는데 4인실은 남자 4인실 1개, 여자 4인실 1개 이렇게밖에 없어서 4인실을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 서둘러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야지 빨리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남자 4인실 방부터 먼저 볼게요. 자, 수영장 반대편 라인이고요. 남자 4인실도 화장실은 똑같아요. 이 샤워 부스 유리로 되어 있고, 이 드라이어 있고요. 뭐 냉장고 4인실이니까 침대 4개. 4인실인데 단층 침대예요. 2층 침대가 아니라. 그리고 여기 아까 여기 1층에 수영장 반대편 라인은 벽이 있는 그 창고처럼 베란다가 있었는데 2층의 반대편 라인은 벽이 없어요. 네, 그래서 발코니 같은 느낌으로 밖에 야외도 이제 구경하실 수 있고 이제 뭐 환기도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조금 방의 형태가 조금 다르다. 이 부분 꼭 인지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여자 4인실입니다. 남자 4인실이랑 또 구조가 달라요. 문을 열고 이렇게 또다시 중문이 있고요. 여자 4인실 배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 4인실 화장실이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장 넓어요. 그냥 일반 다른 학원들 기준으로 봤을 때 다른 학원들 작은 1인실 같은 느낌으로 화장실이 굉장히 넓고 쾌적하다. 이 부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보시다시피 여기 또 벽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야외 발코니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또 네, 맞아요.
욕조 방.
또 이제 마지막으로 스페셜한 방이 있는데 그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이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뭐 필통유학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고요. 자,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는 수영장 쪽 라인 방이고요. 자, 보시면은 똑같아요. 옷장 있고 침대 있고 2인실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2층이니까 당연히 풀 액세스, 풀로 바로 들어가실 수는 없어요. 여기서 다이빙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특별한 거는 이렇게 화장실 네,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그 가족연수 어린 친구들 있는 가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욕조로 목욕시키는 그 부모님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일본 학생분들도 욕조를 굉장히 선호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여기가 이제 가족분들 그리고 일본 학생분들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그런 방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뭐 1인실, 2인실 그리고 어느 쪽 방향에 있는 방인지에 따라 가격은 다르니까요. 이 부분 저희 필통유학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1월 EV 라메르 캠퍼스 막탄 오픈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